반갑습니다. 삼공프로 김프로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삼성그룹의 유리기판 개발과 관련해 내용 전달해드리면서 삼성전기 종목에 대해 이야기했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유리기판의 상용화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함께 살펴보시죠. 유리기판 관련 특허 출원 등을 통해서 유리기판 상용화에 삼성이 얼마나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지 알 수 있고, 이 점 오 디 반도체 패키징 기술을 보유한 에이치비테크놀로지로부터 글라스 기판 첫 공급이라는 뉴스가 나오는 것을 보면 삼성에서 언급한 이십육 년도에 유리기판 상용화를 위해 얼마나 발빠르게 움직이는지 알 수 있습니다. 유리기판의 후발주로 삼성전기가 부각되고 있다 보니 주가 흐름이 상대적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내용을 보시면 삼성전기는 삼성그룹 계열사 간 협업을 통해서 유리기판 사업을 진행 중에 있고, 이미 사용 중인 디스플레이 유리기판 장비 분야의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유리기판 상용화를 계획하고 있어 충분히 상용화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럼 삼성전기의 일봉상 주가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십일월 십이만 원을 저점으로 상승 추세의 움직임이 나왔지만 십오만 오천 원 가격을 고점으로 최근 십삼만 원 부근까지 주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것은 이전 저점 십이만 원보다 높은 가격 구간에서 저점이 형성되고 상승 전환하며 전고점 구간인 십오만 오천 원을 우리가 상승 추세 기준선으로 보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상회하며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움직임을 보았을 때 충분히 가격 상승을 위한 단기 조정 기간도 가진 상황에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고 보여져 추가 상승 흐름이 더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종목들에 대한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문자 발송 외에 댓글 링크 활용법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창 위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보이시죠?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링크 주소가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링크 주소 클릭까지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바뀌게 되는데, 여기에서 성함과 연락처 기재를 해주시고 하단에 제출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게 문자바다 웹페이지입니다. 왼쪽 상단 삼공프로 확인하셨죠? 아래 보시면 삼월 이십육일 십삼 시 이십 분 공일공 이칠팔구 팔구팔칠 번호로 정확하게 백오십 분께 전송을 해드렸습니다. 문자 내용 살펴보시면 종목명 와이씨캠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 이만 칠천 원 이상 제시를 해드렸고, 이렇게 대응 문자 보내드려서 수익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대 수익률을 보여드렸습니다. 천만 원 투자하셨으면 단기간에 천만 원 수익입니다. 고민하시지 마시고 편안하게 아래 번호로 이 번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여 번호 남겨주시면 공유방에서 종목 공개와 자세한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추가로 정말 시간 없으신 분들을 위해 준비한 히든 종목, 여러분이 주식시장에서 하루 이에서 십 퍼센트 수익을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종목은 오늘 오전 아홉 시 십 분경에 이십오 퍼센트대에서 검색된 종목입니다. 먼저 차트를 살펴보게 되면 일평균 거래량이 일만 주 내외가 될 정도로 거래량이 적은 종목이고 주가 등락도 크지 않은 종목입니다. 일평균 거래량이 매우 적은 종목이다 보니 거래량이 터지는 날이 되면 주가 급등 이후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하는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지지선으로 볼 수 있는 팔천칠백오십 원에서 지지되면서 거래량 동반한 급등 움직임이 나오며 전고점 구간인 만 칠백오십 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에 대량 거래를 합한 거래량보다 많은 거래량이 장 초반 몰리는 것으로 보아 이전 주가 흐름과는 다르게 추가 상승 움직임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흐름입니다. 이렇게 여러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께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소개해드린 종목은 단시간에 빠르게 급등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참여가 있어야만 빠르게 좋은 정보도 공유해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민하다 보면 좋은 종목도 좋은 기회도 놓치기 쉽습니다. 지금 바로 하단 연락처 공일공 이칠팔구 팔구팔칠 번호로 이 번 혹은 급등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카톡 등으로 내용 공유해서 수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